쌤이가 점프해서 하나 잡아볼래? 거기도 해봐.
잡아요?
어?
왜 못 잡아요?
너무 높으니까. 무슨 색깔 잡고 싶어? 무슨 색깔?
다.
전부 다?
하나 다 갖고 싶어. 나 따로색.
무슨 색?
따로색.
빨간색.
나 초록색.
초록색.
어, 여기 차.
여기 어. 해봐. <laughs>
이렇게 됐어요.
그지? 보미도 저기 가봐. 크게 나오는데. 멀리서 하는 거야. 멀리서. 안 그러면 옷 다 젖는다.
어? 물이 꺼졌어.
벌써 멈췄네?
나?
물이 벌써 멈췄어, 쌤아.
안 돼.
안 돼.
차가워? 어?
아, 아빠 먹는 포도주스만 얼음만큼 차가워요, 너무.
시원해? 그랬어?
네.
오 분에 한 번씩 나오나 보네.
아, 차가워. 너무 차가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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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예요? 야, 안 나와.
코딱지만큼 나온다, 진짜.
야, 안 나와.
삼십 초 나오네, 삼십 초. 준비하고 있어, 쌤아.
왜 안 나와요?
어? 이제 곧 나올 거야.
귀여워라.
십, 십구, 팔, 칠 해봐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너무 빨리 하잖아. 천천히 해야지. 십, 구, 팔,
왜 돌아가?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왜 돌아가는데? 오, 삼, 이, 이, 일. 안 나오네, 아직도.
<laughs> 왜 안 나오지? 다시 해볼까? 십, 구, 팔,
십, 일, 팔, 칠, 육,
칠, 육, 오,
오,
사,
삼,
삼,
이,
이, 일, 땡.
일. 안 나오네, 아직도.
왜 안 나오지? 나왔다!
Maman, viens parce que ça va trop. 야, 야, 나도
쌤아, 너는 뭐해? 어우, 차가라. 진짜 차갑네.
엄마 옷 다 젖었다.
쌤아, 너는 뭐해, 거기 서서? 뭐했어?
물로 닦아줄까? 니 휴지로 닦아.
야, 나 다 맞았어요.